저는 이 라인들 가격이 굉장히 매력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해운대 센트럴 푸르지오 지금 중동 가격이 팔억 후반으로 가능했는데 구억 초중반이면 이제 내륙에서 남구 대연 힐스테이트 푸르지오나 광안 쌍용리가 디오션 아니면 뭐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레이카운티 조금 더 낮춰봤을 때 명륜 힐스테이트 트라디움 갈 수 있을 텐데 삼 구역 들어오죠. 우 칠 구역 들어올 거죠. 지금은 여기 도로로 단절된 느낌이 있고 얘만 초등학교를 다른 곳에 간다는 단점이 있지만 앞으로 올라오는 실거래가가 구억 오천짜리 대기 중에 있고요. 구억 사천오백짜리도 추가로 대기 중에 있습니다. 전세 매물 같은 경우에는 삼 단지에는 있으나 이 단지에는 하나도 없어요. 그 이유를 보면
최근에는 휴대폰이나 오픈 채팅으로 상담 연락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개인 상담 같은 경우에는 댓글에 온라인 고민 상담 구글 폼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풀 영상 같은 경우에는 멤버십을 통해서 제가 풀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풀 영상을 보실 분들은 멤버십을 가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남콩입니다. 사월 이 주차 실거래가들 알아보면서 분위기를 알아볼 거예요. 지금은 저는 완전 구억 시대라고 생각을 해요. 왜 구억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해운대랑 동래구 거래량이 꽤 많아요. 그 중에 어디가 거래가 많은지 그리고 어디가 잘 샀는지도 체크해봐야 될 거잖아요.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십오 년 일월부터 어디가 거래를 많았는지 한번 체크해 볼 거예요. 대부분 신축, 입주장하는 아파트들이 거래량이 굉장히 많은데요. 올해 가장 거래량이 많았던 것은 바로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입니다. 이십오 년 일월부터인데도 벌써 삼백 건이면 한 달에 뭐 지금 거래량이 사 개월 또 다 되지 않았어. 팔십 건씩은 계속 거래가 됐다는 뜻이잖아요. 그리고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팔억대 매물은 이제 없어요. 일 단지나 가야 가능하지 이, 삼 단지 저층을 제외하고는 아마 팔억대 거래가 조금 어려워 보이고요. 이 위가 롯데캐슬 더 클래식입니다. 거래량이 이렇게 많았다 보니까 지금 가격대가 십억 중반 위로 올라와 있고요. 좀 비싸다라는 감이 있어서 이제는 거래가 조금 없기도 하고요. 삼 위가 동래 이편한 세상 명장이네요. 의외로 거래가 많은 단지네요. 가성비고 육억대로 가능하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양정자이 더샵 에스케이뷰 같은 경우에도 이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잖아요. 일월 삼십일일부터 입주를 시작해서 삼월 삼십일일까지가 입주 지정 마지막 기간이었는데요. 그래서 마지막 불꽃들을 피우고 있을 거예요. 여전히 잔금을 치지 못한 세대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조금 기회가 될 수 있는 곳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보면 오, 육억대 거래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보면서 느낄 수 있는 것은 상급지 가격들이 뭐 남천자이 십오억 육천 찍었고 트월센도 지금 십오억 삼천, 광안 쌍용리가 디오션 십이억 오천 이런 식으로 상급지 가격들이 오르고 있잖아요. 그러면 얘네는 사실 이제 조금 거래량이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해요. 사고는 싶으나 이제 비싸고 매도자들이 실거래가를 이렇게 찍었기 때문에 싸게 팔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다 보니 그게 저는 이제 가격이 아래로 퍼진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보면 동래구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재밌는 건요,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터지는데 신고가 일 위부터 십 위까지를 보면 전부 수영구 아니면 해운대구예요. 역시 부산의 상급지는 해운대구 아니면 수영구구나. 그리고 남구보다는 동래구 거래량이 많은 걸 보면 아, 여전히 신고가는 대연 서밋이 있더라도 내륙의 동래구 이기지는 못하겠구나. 아직까지는 부산은 해수동이 맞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조금 해봤어요. 먼저 가볼 곳은 해운대예요. 해운대 비스타 동원 거래가 구억 이천이 나왔어요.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해운대 센트럴 푸르지오가 비과세 매물들이 꽤 나오고 있거든요. 중동 라인들이 여기가 주복 오총사가 됐잖아요. 롯데캐슬스타, 헬샘프, 비스타동원, 경동리인뷰 이 차, 푸르지오 더원까지 주복 오총사가 됐는데 신고가가 찍혔을 때는 십육억까지 갔었던 그런 파워가 있는 곳들이에요. 그런데 사직동도 십억 이상을 찍었는데 해운대 중동 여기 이 구남로 땅이 얼마나 비싼 땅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십억을 그렇게 못 넘기고 있잖아요. 롯데캐슬 스타가 십일억까지는 찍혔거든요. 근데 주변까지는 아직 온기가 퍼지지 못했다. 저는 이 라인들 가격이 굉장히 매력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해운대 센트럴 푸르지오 지금 중동 가격이 팔억 후반으로 가능했는데 좀 괜찮은 거 가려면 구억 초중반까지는 보셔야 해요. 구억 초중반이면 이제 내륙에서 남구 대연 힐스테이트 푸르지오나 광안 쌍용리가 디오션 아니면 뭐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레이카운티 조금 더 낮춰봤을 때 명륜 힐스테이트 트라디움 갈 수 있을 텐데 저는 조금 내가 실거주 만족도를 좀 사람 많고 북적북적하고 이런 데를 좋아한다 하면 지금 중동 라인들 가격 굉장히 매력 있다고 생각해요. 매물들이 생각보다 안 빠져요. 그만큼 여기 라인이 거래량이 많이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최근 내 집 마련 고민 상담소를 운영하면서 이쪽이 괜찮다라고 얘기를 드려도, 왜냐하면 여기 뭐 칠십 층 올라오죠. 그리고 경동 리인뷰 사 차도 지금 분양을 앞두고 있죠. 삼성 콘도 재건축 같은 경우에도 하이엔드 브랜드 아파트가 들어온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 라인들도 결국 신축 고급 아파트들을 형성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매력 있는 가격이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실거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싫어하시더라고요. 이게 삼십 대도 그렇고 사십 대도 그렇고 오십 대는 진짜 그냥 완전 싫어해요. 근데 트렌디한 오십 대 분들을 배웠을 때는요, 여기 롯데캐슬 마린이 생각보다 조용하고 주거 만족도가 높다고 좀 살고 싶다라고 하시더라고요. 현재 매물이 생각보다는 좀 나와 있고요. 최저가가 구억으로 나와 있습니다. 비스타동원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이쪽에 우삼구역 들어오죠. 우칠구역 들어올 거죠. 지금은 여기 도로로 단절된 느낌이 있고 얘만 초등학교를 다른 곳에 간다는 단점이 있지만 얘가 들어오면 확실히 말이 달라질 거예요. 사시인가 나서 우동 삼 구역 같은 경우에는 부산에서 프리미엄을 가장 빨리 회복한 재개발 단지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전세 거래량은 많으나 매매 거래는 확실히 많이 없어요. 그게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음은 구억대 단지 이편한 세상 오션테라스 삼 단지입니다. 요 가격에 팔렸다는 말은 오션테라스 삼 단지 이 앞라인 가면요, 광안대교부 진짜 완전 지인이 여기 거주를 하고 있어가지고 가본 적이 몇 번 있는데 view 진짜 너무 좋아요. 그럼에도 조금 아쉬운 점은 여기 상권이 많이 죽었다는 점. 하지만 민락 더마켓이 워낙 활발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어떻게 보면 저는 민락동의 중동 같은 느낌이 아닐까 생각해요. 중동도 주복오총사가 굉장히 좀 천대받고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테넌바움이나 오션테라스도 실거주로 괜찮나? 라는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억 천오백 찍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테넌바움이 view 나오는 곳이 열 곳도 안 남았다 보니 매물이 종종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오션테라스 같은 경우에도 뒷동은 쌉니다. view가 안 나오고 주변이 좀 워낙 여기가 술상권이다 보니까 여기만의 수요는 확실히 좀 있어 보이고요. 매물은 한두 개씩 소진되고 있고 어쨌든 view가 나오는 이 라인으로 나간다. 저 또한 오션테라스를 생각한다면 view 라인 나오는 거 아니면 차라리 다른 곳을 볼 것 같고요. 구억 천오백이면 사실 저라면 중동 라인 갈 것 같습니다. 테넌바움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 십 위 안에 들어있거든요. 누가 그렇게 많이 샀냐 제가 전화해서 물어봤어요. 그러니까는 대부분이 실거주래요. 그래서 제가 실거주인데 여기를 산다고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팀장님이 지금 어느 투자자가 들어와서 사냐고 실거주 아니면 분양시장도 안 움직인다고 하시더라고요. 오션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일 단지부터 사 단지까지 있거든요. 합해서 천 세대 정도 되고 매물량이 많지는 않은 편이네요. 육십세 개면 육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거래량, 거래량으로 봐도 전세나 매매 거래량 자체가 좀 많은 편은 아니에요. 이거 제가 삼 단지 아실만 챙겨왔거든요. 삼, 사 단지의 거래량과 가격을 유심히 지켜보면 좋습니다. 다음은 요즘 가장 핫한 단지 바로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입니다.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가 실거래가 구억 이천오백, 구억 사천오백 이렇게 찍혔잖아요. 앞으로 올라오는 실거래가가 구억 오천짜리 대기 중에 있고요. 구억 사천오백짜리도 추가로 대기 중에 있습니다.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이, 삼 단지가 있잖아요. 이, 삼 단지 중에 신고가는 삼 단지가 찍었어. 하지만 추가적으로 이 단지가 올라올 거고요. 전세 매물 같은 경우에는 삼 단지에는 있으나 이 단지에는 하나도 없어요. 그 이유를 보면 워낙 학교가 가깝고 전세 사는 분들은 어쨌든 실거주로 살기가 편한 곳을 찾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커뮤니티가 있는 곳, 전세는 아, 이 단지가 훨씬 인기가 많구나. 제가 계속 현장에 이제 내 집 마련 고민 상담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지켜보니까 아, 재밌는 분위기들이 흘러가더라고요. 원래 레이카운티 같은 경우에는 이 단지가 가장 로얄동이기 때문에 뭐 전세도 제일 비싸고 월세도 제일 비싸고 거래량도 뭐 비싸기 때문에 없는 거지. 사람들이 같은 가격이라고 하면 무조건 이 단지 가는데 동래 래미안 같은 경우에는 이, 삼 단지 중에서도 삼 단지는 조금 조용한 분위기, 이 단지는 애들이 완전 북적북적한 분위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로얄이 처음에는 무조건 아무따 좀 삼 단지가 아닐까? 삼 단지가 view가 좀 잘 뚫려 있는 곳들이 앞동 라인들이 괜찮거든요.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view에 대한 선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view 나오는 곳과 좀 안 나오는 곳의 가격 차이가 좀 커질 것 같다라고 생각한 단지였고요. 매물량이 굉장히 빠르게 소진되고 있어요. 지금 보면 여기 매물로는 크게 차이가 없어 보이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 저가 매물들이 여기 이 라인 팔억 육천대 구억대 라인들이 완전 거의 다 소진이 되고 있잖아요. 수치만으로 봐도 소장님들이 빨리빨리 신고를 하지 않는데 요 정도면 빠르게 소진되고 있다. 그리고 구억 이천대 라인, 요 라인들이 지금 다섯 건이나 또 사라졌죠. 구억 삼천 라인 사라졌죠. 요 라인 매물들은 거의 진짜 못난이 말고는 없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삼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인데도 불구하고 얘도 비과세 기간이잖아요. 매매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와 있고요. 전세가 진짜 없는 편이긴 해요. 하지만 다른 단지들보다는 전세가 있는 편이긴 하고요. 전세가가 사억 칠천 정도 이상은 생각하셔야 된다. 지금 사억 칠천으로 동래야도 괜찮은 매물은 못 가고요. 조금 가격 낮춰서 명륜 트라디움 가려고 하셨던 분들이 여기도 전세가 지금 사억 후반에서 오억 해요. 그러다 보니까 다시 동래야로 전세를 다시 생각하시더라고요. 왜냐? 쌀 줄 알고 여기로 갔는데 안 싸네. 천 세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가격 방어가 좀 잘 되기 때문에 다시 돌아오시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사월달 거래량이 지금 하나밖에 지금 안 찍혀 있는데 더 무섭게 뜰 거예요. 그만큼 실거래 신고가 이만큼이나 대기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구억대 라인, 바로 남구의 대연 힐스테이트 푸르지오입니다. 동래야랑 가격이 거의 비등비등하게 가고 있는데요. 동래야 실거래가들이 조금 더 먼저 찍히고 있어요. 대연 힐스랑 동래야가 가격이 진짜 비싸게 갔거든요. 얘가 구억 이천, 구억 삼천을 먼저 실거래가가 찍히더라고요. 근데 아직 그래도 실거래가로 올라오진 않았고요. 곧 올라올 예정인데 동래야가 좀 더 힘있게 치고 올라가더라고요. 아마도 로얄 매물들과 신축 라인은 동래야가 먼저 찍구나. 이 두 군데 단지를 트래킹하면서 계속 보고 있고요. 대연 힐스 같은 경우에도 매물들이 계속 소진되고 있어요. 십억대 라인은 사실 조금 부담스러워. 근데 팔, 구억대 라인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은 남구에서 이만한 대체지가 없기도 하고요. 대연 힐스 같은 경우에도 보면 지금 구억 삼천, 그리고 여기 저가 매물들이 거의 다 소진이 되고 있고요. 지금은 조금 괜찮은 매물 간다고 하면 구억 천 이상은 생각하셔야 됩니다. 중간에 백팔 동과 제일 뒷동, 그래도 중층 이상을 보면요. 요렇게 매물들이 나와 있고요. 요 매물들 살아있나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이왕 로얄과 지금 비로얄이 오천만 원 이하 정도 차이 난다고 한다면 저는 여기 어 조금 로얄을 여전히 가격을 try를 좀 해볼 것 같고요. 대연 힐스 또한 이천 세대가 넘는 세대임에도 불구하고 매매가 오 퍼센트 정도밖에 없고 전세는 진짜 완전 씨가 말랐고 삼월의 거래량은 전세 갱신이 굉장히 많고 매매 거래는 동래야보다 끔 한두 건 정도 차이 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월에 여기도 전세 거래량 하나밖에 안 떴잖아요. 동래야랑 비교해서 거래량이 얼마나 뜨는지 계속 트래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에 계엄령 있었잖아요. 그 실거래들이 이때 찍히는데 거래가 많이 없었던 거에 비해서 삼월에 거래량 올라오고 있죠. 사월 거래량은 훨씬 더 많이 뜰 것으로 보여요. 대통령 선거를 유월 삼일에 앞두고 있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안 움직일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많이 움직이고 있다. 이제 팔억대로 가보려고 합니다. 팔억대 또한 해운대구와 동래구 싸움인데요. 여기에 추가로 한두 개 구가 더 들어갈 거예요. 어디로 들어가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